돈을 많이 벌 수 있다는 생각에 건설 쪽 사업을 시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해보고 싶으면 해봐라. 너 인생이니까. 결국에 인건비만 벌어먹고 있는데 세금까지 내니까 이게 어느 순간 마이너스인 거죠, 결론적으로. 안녕하세요. 서울에 거주하고 있는 30대 회사원입니다. 총 채무액은 4억 2천만 원이고 62% 탕감률을 받았습니다. 월 변제액은 275만 원 5년 변제입니다. 현재 회사를 다니고 있지만 다른 사업을 하기 위해서 카드를 쓰다 납부를 못하게 되는 상황까지 돼가지고 이렇게 쌓이고 쌓이다가 총 채무액이 4억 2천만 원까지 되어버렸습니다. 건설을 보조하는 그런 사업인데 돈을 더 벌고 싶어서 했지만 <laughs> 결과적으로는 뭐 이렇게 좋은 결과를 얻진 못했죠. 6, 7년 정도 된 것 같은데 그때 당시에 4,500만 원 정도 첫 대출을 받아가서 시작을 했는데 그거는 다 변제를 <laughs> 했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사업이 진행이 되려면은 기본 자금이 더 필요하기 때문에 그거를 쓰기 위해서 이것저것 사용하다 보니까 이렇게 채무액이 쌓이게 됐죠. 거쪽 건물주들이랑도 이제 견적을 내고 단가를 맞춰야 되니까 처음에 생각에는 싸게 해주면은 그분들이 지인분들한테 이제 저희를 소개를 해줘가지고 이럴 수 있겠다라는 생각에 거의 인건비만 <laughs> 처음엔 받아먹는 형식으로 했는데 결국 인건비만 받았습니다. 기술 자체는 뭐 좋았는데 결론적으로 뭐 공사를 많이 못 따는 게 제일 크지 않을까. 가장 많이 나가는 건 인건비가 제일 많이 나가죠. 왜냐면 공사를 하다가도 이제 장마철 같은 경우에는 비가 오면은 공사를 그렇게 원활히 하지를 못하니까 비가 오든 안 오든 출근을 하게 되면은 공사는 길어지는데 일당은 계속 나가고 비는 안 그치고 이게 계속 길어지니까 인건비만 더 나가는 거죠. 직원이라기보다는 일용직을 채용을 해서 하는 거죠. 저도 소개를 받아가지고 연주를 다 하신 분들은 기술자들은 넣고 이제 아래 도와주시는 분들은 일용으로 채용을 하는 거죠. 결국에 인건비만 벌어먹고 있는데 세금까지 내니까 이게 어느 순간 마이너스인 거죠, 결론적으로. 친인척 중에서도 관련된 일을 하고 계신 분도 계시고 해가지고 조언도 얻고 그럴 수 있어서 시도를 했는데 하라고 해서 한 건 아니고 결론적으로는 저도 마음이 있었으니까 시작을 한 거라 돈을 많이 벌 수 있다는 생각에 건설 쪽 사업을 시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냥 해보고 싶으면 해봐라. 너 인생이니까. 그런 반응이죠. 지원을 바랄 수가 없어요. 그렇게 넉넉하지 않았어가지고 집안이. 가족은 알고 있습니다. 잘 어떻게 해결 방법을 찾아보자 라는 반응이었죠. 금전적인 도움은 아니어도 뭐 정신적으로 격려도 많이 해주고 그런 게 도움이 많이 됐죠. 주변에서 한두 분은 이제 하신 분이 계시는데 크게 저랑은 관련이 없다고 그때는 생각을 했죠. 그때 당시에는 사업을 하던 게 굴러가고 있었으니까 이제 못 굴러가니까 이렇게 된 거라서 굴러갈 때는 사실 회생 생각은 없었습니다. 연락을 해봤는데 다른 곳에도 네 군데 정도 상담을 일단 받는데 금액이 큰데 그거에 비해서 월 수입이 적다. 그래서 힘들 수도 있다. 힘들다 라는 답변을 받았는데 지름길에 연락을 했을 때는 된다 라고 일단 해가지고 상담을 더 심도 있게 좀 받았었고 결국에 그렇게 해서 선택을 하게 된 거죠. 다 준비를 해주셔가지고 제가 뭐 준비를 해야 되는 건 이제 대리인으로서 받으실 수 없으실 때, 그때는 이제 제가 그 해당 기관에 직접 연락을 해서 받는 경우는 있었지만 나머지는 다 지름길에서 준비를 해주셨죠. 저는 어려운 거 없었습니다. 할 수 있다고 했다가 까봤을 때 안 될까봐 그런 걱정은 조금 있었죠. 채권자 목록이 19곳 정도 되는데 독촉 전화는 힘들더라고요. 전화는 뭐 그렇게 힘들지 않은데 정확히 말해서 집으로 이제 뭐 서면을 보내는 게 아니라 직장으로 서면을 보내니까 곤란하죠. 왜냐면 제가 직접 직장에서 우편을 받는 것도 아닌데 계속 뭐 이제 카드사, 은행 이렇게 오면은 남들 시선도 좀 눈치가 보이고 이런 게 있죠. 개시 결정이 나고 이제 납부를 법원에 한 곳만 정해진 변제액만 내면 되니까 그런 거는 엄청 마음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편하죠. 사업이 휘청이기 시작하는 순간 좋은 루트가 없으면은 헤쳐나가기가 참 힘들더라고요. 조금이라도 빨리 용기를 가지시고 개인회생의 도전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성실히만 납부를 하시고 성실히만 금액을 뭐 사용하셨으면은 저는 개인회생을 신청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개인회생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이제 포털 사이트나 검색을 해보시면은 법무법인이 정말 많이 나와요. 저는 지금 현재 법무법인 지름길을 통해서 개시 결정도 받고 채권자 집회도 다녀오고 정말 말끔히 다 해결이 된 상황이라서 모든 거를 다 준비를 해주시니까 편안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법무법인 지름길 한번 연락해보시는 게 좋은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도움되실 만한 추천 영상도 준비했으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안녕!